기자와 제대로 붙은 연예인 3위는 아이유. 한 토크쇼에서 쌈닥소녀라는 별명을 갖게 된 일화를 소개한 아이유. 데뷔 초 16살 아이유는 어떤 음악이 하고 싶냐는 기자의 질문에 당찬 포부를 밝혔는데 너 같은 애들 많이 봤다며 무안을 준 기자. 이에 아이유는 참지 않았고
저는 기자님 같은 기자분을 처음 보는데 내가 없어지길 바라는 바람이시냐고.
당차게 되물었고 네가 잘 되길 바란다고 답하는 무개념 기자에게
그러면 바람대로 잘 커드리겠다고.
라며 일침을 날렸다고. 2위는 고현정. SBS 드라마 대물 기자회견장. 대한민국 최초 여성 대통령 서혜림 역을 맡은 고현정은 캐릭터 관련 질문에 답변을 이어가던 중 어수선한 기자석을 향해
뒤에 조용히 하시라 그러세요. 인터뷰하는 거. 시끄럽잖아. 누가 먹는구나 뭐. 이럴 수 있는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. 찾아가는 호령.
라며 상황을 정리. 1위는 허준호. 뮤지컬 갬블러 공연 홍보차 일본에서 기자회견을 한 허준호. 일본 기자 한 명이 한일 간 독도 문제가 큰 이슈인데 어떤 견해를 가지고 있는지 물었고 돌연 일본 기자 앞으로 걸어가 펜을 뺏은 허준호는 기분이 어떠세요? 라고 되물었다는데 무례한 기자들에게 사이다 일침.